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들려드릴 특별한 이야기는 공유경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공유경제를 아십니까? 미국의 하버드대 교수 로렌스 레식이 만든 개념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소유해야 할 것은 생각보다 많지 않다. 공유경제는 우리나라의 품앗이나 두레와 비슷한 것으로 재화나 서비스를 여럿이 함께 나눠 쓰는 것을 말합니다. 이미 우버와 에어비앤비와 같이 실생활에서 적용할 수 있는 공유경제가 미국과 유럽, 아시아 전역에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럼 기업들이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협력적 공유경제가 가능한 한국의 산업단지에서는 공유경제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산업단지는 전국에 천삼십삼 군데가 있고 천사백조 원의 매출이 발생되고 있으며 구만 개의 기업, 이백만 명의 일터이자 대한민국 생산량의 칠십 퍼센트가 만들어지는 대한민국 제조의 중심지입니다. 공유경제가 시범적으로 처음 도입된 경기도 성남 산업단지는 입주기업 삼천육백 개, 입주인원 사만 명, 매출 십조, 수출 일조 원의 산업단지로서 다양하고도 크고 작은 기업들이 한데 모여있는 곳입니다. 자, 그럼 이 공유경제가 산업단지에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 볼까요? 첫 번째 이야기는 르뺑의 밀가루 구매 공유입니다. 르뺑 사장님은 메이크원을 통해 산업단지의 대기업 삼립식품에게 밀가루 구매 파워를 공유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이제 저희 같은 회사는 말씀드린 대로 어느 정도 모이지 않으면 이 일이 의미가 없는 거죠. 양 회사가 다.
공동구매니까 예를 들어서 그럼 양이 되면 우리가 저희가 사서 저희가 받는 가격으로 일단 할 수 있겠죠. 그, 그 맹점은 아마 자금 지원이겠죠. 예를 들어서 그럼 그걸 잘 믹스를 해가지고 사업을 해야 되는 거겠죠.
현재 삼립식품을 통해 르뺑을 비롯한 다섯 개 회사는 한 포에 이만 이천 원이었던 밀가루를 만 오천사백 원에 구매하며 밀가루 오천 포 구매 시 한 달에 삼천만 원 이상 구매 비용을 절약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밀가루 공동구매 자금은 신용보증기금으로부터 받았습니다. 덕분에 삼립식품은 밀가루 구매처에 대한 수구매 걱정 없이, 르뺑은 구매 금액에 대한 부담 없이 일석이조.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 아래 산업단지 대기업과 중소기업은 공유경제를 실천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밀가루뿐 아니라 피혁, 전기전자 부품, 섬유, 화학 원재료 및 철강의 구매 공유도 함께 진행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와 메이크원이 손잡고 절임 배추와 김치, 쌀 등의 식재료도 구매 공유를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금호사의 택배 유류구매 공유. 사십 년 동안 이틀을 짜오신 금호사 박병택 사장님은 한 달 이천 건의 택배를 이용하며 메이크원에게 산업단지 내 택배 공유를 제안했습니다.
C사, L사와 달리 현대택배는 이천팔백 원보다 삼십 퍼센트나 낮은 가격인 천칠백 원을 제시했고 박 사장님은 한 달 이백이십만 원 절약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박 사장님과 메이크원은 현대택배의 유류 구매 파워를 이용하여 카드사, 공단 입주사가 함께 주유소와 약정을 맺어 쓰면 쓸수록 기름값이 청구 할인되는 산업단지 입주직원 공유카드를 만들었고 입주사들은 물론 현대택배 역시 공유의 힘으로 이전보다 낮은 가격에 유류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이 기름값의 할인은 현대택배의 원가를 절감하게 만들어 보다 싼 가격에 택배를 만들 수 있게 할 것입니다. 이 공유경제 카드는 유류뿐 아니라 영화관, 쇼핑몰, 할인마트, 놀이동산, 제과점 등에도 적용되어 공동으로 함께 쓰기만 하면 추가적인 혜택을 누릴 수 있어 대기업 직원들만 갖고 있던 복지카드의 개념이 산업단지 내 중소기업 직원들에게도 적용될 수 있게 해줍니다. 세 번째 이야기, 현대음악사의 자동차 공유. 칠십 년 역사의 악기 제조업체 현대음악사의 문제는 업무용 차량이었습니다. 자동차를 소유할 경우 드는 비용은 구입부터 주차비, 수리비, 보험료, 세금 등등. 꼭 필요하지만 매일 사용하지 않는 자동차. 그래서 같은 빌딩 기업들은 자동차 공유를 시작했습니다. 별도의 홍보를 하지 않았음에도 시작 당일부터 차량 대여가 팔십 퍼센트에 이르는 것을 보면 얼마나 이 서비스를 산업단지 입주 직원들이 기다려왔는지 알 수 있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주차 공간 걱정 없이 공동소유의 차를 삼십 분 단위로 사용하며 함께 혜택을 나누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산단 몰 이야기입니다. 입주 직원들만 이용이 가능한 복지몰을 만들어 산업단지 내의 재고품을 시중보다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낮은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세계 최대 거래 사이트 중국 알리바바 티몰에서 상품을 등록시켜주면서 세계 어느 곳에서나 한국 산업단지 상품을 직구할 수 있게 되었죠. 즉, 구매의 공유가 확장되어 판매의 공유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천기술 공유가 시작됩니다. 많은 원천기술을 보유한 정부 열일곱 개 출연연구원과 원천기술을 필요로 하는 칠만 산업단지 입주기업들이 플랫폼을 통해 필요한 투자자금을 지원받는 기술공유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성남 산업단지에서 열렸던 공유경제 설명회는 오백 명의 대표님들이 육백칠십일 건의 서비스를 신청하며 삼 일 동안 진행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성남산업단지에서는 이러한 중소기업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다 모여서 공유경제라든가 공동구매 이런 걸 통했을 때 우리의 원가 절감이라든가 많은 혜택이 있어서 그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공유 서비스는 어, 그러한 그 지원 활동을 과연 어떻게 공유를 해서 과연 최소화시키고 가장 효율적으로 할 것인가라는 부분이죠.
구매, 에너지, 통신, 카드, 금융, 투자, 아이티, 법률 특허, 건강검진, 쓰리디 프린팅, 클라우드, 해외 마케팅 지원을 통해 성남산업단지는 아이씨티 스마트 산업단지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공유경제가 도입된 후 일어난 가장 큰 변화는 무엇일까요? 바로 중소기업 사장님의 핵심 업무 집중도입니다. 사장님은 비용과 시간이 많이 드는 비핵심 지원 업무를 전문적인 공유경제 플랫폼에 맡기고 온전히 생산과 판매 업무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공유경제로 사장님은 업무량의 중압감에서 벗어나고 기업의 경쟁력은 보다 향상되었습니다. 공유경제와 함께 만들어가는 새로운 세상, MAKEONE. 공유경제는 일 단계 구매와 금융의 공유, 이 단계 판매와 빅데이터의 공유, 삼 단계 기술과 클라우드의 공유, 그리고 사 단계 해외 산업단지 글로벌 공유를 시작하며 스스로 성장하고 있습니다.